얼마 전에 이제 신사동에 무슨 몰라 그게 바인지 클럽인지, 근데 클럽 같은 바야.
음.
갔는데 승리가 있더라고요. YG 식단이 완벽할 거라 생각하는데 점심 저녁 메뉴가 똑같아. 저는 와이지에서 같이 일하다가 지금은 엔터 쪽은 쳐다도 안 보는 사람입니다. YG 다녔죠. 한 이 년 정도? 이 년 정도 다녔어요. 직원 휴게실 같은 게 일단 없고요. 어, 와이지는 비데가 있습니다.
그래요? 아, 모든 층에 다 비데가 있어요?
모든 층에 다 있습니다. 식당 층에도 있어서 저는 식당 층 화장실을 잘 이용했죠.
어.
힘들어요, 들어가기가. 일단 면접을 한 네, 세네 번 봐야 되고, 양, 양현석은 안 오고 양민석을 최종으로 봐요.
아, 진짜? 양현석이나, 그것도 있어, 혹시? 인적성도?
인적성은 없어요. 근데 일단 제가 들어가서 안 건데 일단 학번들이 다 되고 팬들을 안 좋아해.
어. 아,
왜냐면 이게 사실 공과 사가 구분이 돼야 되는데 당연하지.
객관적으로 안 볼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팬이면 일단 걸러.
음.
면접이라든지 다 걸러. 비즈니스 쪽이나 약간 경영, 회계 이런 쪽은 양민석이 데리고 온 사람들이 많고, 아티스트 쪽은 다 양현석인 것 같아요.
음. 어.
다르더라고요, 다. 조금의 차이는 있는데 거의 이천칠백, 이천팔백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야근 개 많죠. 사내 분위기가 굉장히 군대예요. 먼저 퇴근한다.
왜? 응.
아, 눈 이제 복지 밥. 와이지는 일단 밥. 근데 솔직히 나도 이제 다른 회사들 다니면서 밥도 많이 먹어봤고 그냥, 그냥 밥이에요.
아, <laughs>
아니 그냥 좀 맛있는 밥이야. YG 식당이 완벽할 거라 생각하는 점심 저녁 메뉴가 똑같아.
아, 진짜?
어, 그래서 저녁을 보통 안 먹지 사람들이.
아.
성, 성과급? 굶주려. 성과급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 근데 모르겠어. 내가 있을 때가 이렇게 호황을 또 누리던 시기는 아니어서 그런지도 모르는데, 이건 회사마다 다른데 내가 겪은 와이지는 굉장히 그 아티스트 중심적인 회사로 돌아가게, 왜냐면 양현석 대표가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아티스트 위주로 돌아가고, 예를 들면 아티스트를 지-, 실질적으로 만나는 담당하는 담당자라든지 그런 사람들은 자존감이 굉장히 낮습니다.
음.
왜냐?
음.
아티스트 위주로 돌아가기 때문에 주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
워라밸도 막, 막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패션도 엄청 힘들고 광고 쪽도 힘들고 도찐개찐입니다.
음. 아, 엔터가 최고야? 다 얘기해보니까.
내 경험상. 그리고 지금 또 이제 아직 친구들은 많이, 친구나 뭐 선후배나 아직 남아있으니까 들어보면 많이 진짜 그 사건 이후로 갈아엎어졌대, 시스템 자체가.
아, 뭐, 빅뱅 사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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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팀도 많이 바뀌고 거기서 득을 보는 애도 있고, 그 이렇게 한번 쭉 이렇게 한번 휘몰아치면서 갑자기 팀장이 되거나 뭐 갑자기 진짜 실장급이 되거나.
음, 승리 사건? 음,
많이 보죠, 많이 보죠. 예의, 예의가 발라요.
많이 봐요?
일단 와이지는 아, 아까도 말했듯이 군대 문화가 어느 정도 정착되는 회사인데 아티스트는 더 한다고.
아, 근데 뭐 그런 애들이 뭘 그래?
그거는 뭐 그건 사생활이라 모르겠어.
<laughs> 아, 그랬나?
아니 그러니까 그런 불만들이나 어떤 그런 이렇게 응, 응, 뭔가 응축돼 있는, 응축돼 있는 화라든지 그런 것들 그런 걸로 푸는 거 아닐까?
어, 하긴 다, 음, 예능에서 보면 그렇게 무섭다고 다 말을 하더라고. 그 양현석을 다.
아, 연예인들 인사 하더라고요.
어.
잘해. 먹을 것도 막 사다 주고. 걔네는 그러니까 그 인성교육이라고 하잖아. 그게 어렸을 때부터 엄청 돼 있는 애라.
아,
그리고 누군지 몰라도 인사해요 그냥. 아, 승훈이.
아, 위너?
위너, 위너, 승. 아, 위너 애들 일단 다 착하고. 보이죠, 보이죠.
아, 진짜?
위태위태한 애들이 한둘이 아니지. 지금 와, 지금 와서 생각해봐도 아마 나올 것도 꽤 있을 거예요.
아,
빅뱅이 떠난 이후로 굉장히 내려왔어요.
빅뱅 있지 않아요? 떠났어? 아, 아, 활동 안 하니까?
아니, 활동을 못 하잖아. 활동을 못 하잖아.
아,
사실 YG는 진짜 빅뱅이 다 만든 거야. 그리고 웃긴 건 여자 아이돌과 남자 아이돌은 또 천지 차이거든. 회사는 여자 아이돌로서 벌 수 있는 게 크게 많이 없어.
왜, 왜?
왜냐면 이런 어떤 덕질이라고 하잖아, 소위 말하는 그런 것들은 일단 여자 어린 친구들이 많이 하고 그들이 돈을 쓰기 때문에.
아, 아,
비즈니스맨, 완- 완벽한 비즈니스맨.
아,
이건 내 개인적인 그냥 생각인데, 아, 물론 그런 막 뭐 사진을 공개하고 이런 거까지, 뭐 사진을 공유하고 이랬다고 하잖아.
음, 음,
그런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사람들 만나는 거 좋아하고 그렇기 때문에 뭐 돈이 흘러다니는 방향을 쫓아갈 테고 사업자이기 때문에.
음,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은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돈 많으면 그래도 막 사는 사람들이 꽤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근데 내가 듣기로는 뭐 그 이제 정, 뭐 정준영이나 이런 애들은 워낙 클럽을 많이 다녔고, 그리고 내가 아는 여자애도 만난 적도 있고 실제로.
아, 아,
그리고 어 그래서 건너 건너 아는 친구 친구는 진짜 그 어, 일주일에 세네 번씩 가깝게 가고. 얼마 전에 이제 신사동에 무슨 몰라 그게 바인지 클럽인지, 근데 클럽 같은 바야.
음, 아, 진짜?
갔는데 승리가 있더라고. 어, 그때가 이월 한 중순이었으니까.
아니, 집에, 집에 박혀있지 않아?
아, 나도 그럴 줄 알아서 나도 놀랐어. 놀라서 야, 아니 맞지.
잘못 본 거 아니야? 어,
왜냐면 그때 사, 평일이었을 때라 사람이 없었어.
아, 아, 아,
승 승리더라고. 살이 엄청 쪘어 일단. 근데 내가 그때 놀러 온 것도 아니고 외국계 약간 동양인들이었는데 또 비즈니스 하고 있는 거지.
음.
아, 엄청 이쁜 친구분이랑 놀더라고. 진짜 엄청 이쁜.